6년째 공무원 시험, 일반 행정직. 이젠 장수생이라는 단어가 훈장처럼 느껴질 지경이었죠. 어려운 집안 형편에 부모님은 이미 칠순을 바라보는 나이라 한 푼이라도 아껴야 했어요. 그래서 월세가 가장 저렴한 옥탑방으로 이사를 하였어요. 매년 쏟아붓는 학원비, 교재비는 얇아진 지갑만큼이나 마음을 휑하게 만들었죠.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다. 수없이 되뇌었던 다짐은 낡은 에어컨만큼이나 힘이 없었어요. 옥탑방은 숨 막힐 듯 더웠거든요. 싸구려 선풍기는 더운 바람만 뱉어냈고 땀은 쉴 새 없이 셔츠를 적셨죠. 하지만 도망칠 곳은 없었어요. 고시원은 답답했고 더 이상 학원비 낼 돈도 없었거든요. 결국 낡은 책상 앞에 앉아 인강을 들으며 문제집을 펴는 것 외엔 선택지가 없었네요. 하루 5시간 수면, 밥 먹는 시간 빼고는 오로지 책과의 싸움. 몸이 뻐근하면 옥상으로 나와 스트레칭으로 겨우 숨통을 틔웠죠. 그렇게 하루하루를 버텨냈어요. 연애요? 그건 제게 사치였죠. 함께 공시 준비하던 동갑내기 여자친구는 3년 전 합격 통지서를 받고 깔끔하게 떠나갔죠. 그 후로 3년 여자 손은커녕 제대로 된 대화조차 나눠본 적이 없었어요. 고독하고 건조한 시간들이었죠. 가끔 야한 동영상을 보며 억눌린 욕망을 해소했지만 끝나고 나면 밀려오는 건 더욱 깊은 외로움뿐이었네요. 나는 그렇게 메마른 사막처럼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옥상에서 빨래를 널고 있는 주인집 여자를 발견했죠. 희고 얇은 원피스, 바람에 찰랑이는 긴 머리, 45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젊어 보이는 모습이었어요. 한참이나 굶주렸으니 치마만 두르면 다 어여쁜 여자로 보일 때잖아요. 어쩜 삭막한 옥탑방 생활의 그녀를 보고 말 한마디 건네는 게 제 유일한 낙이었는지도 모르겠네요. 물론 가까이서 그리 오랫동안 본 건 처음이었죠. 늘 1층 과일 가게에서 쭈그리고 앉아 과일을 팔거나 부동산에서 계약서 적을 때 잠깐만 봤으니까요. 그런데 옥상에서 마주친 그녀는 왠지 모르게 달라 보였어요. 화장기 없는 얼굴은 오히려 수수했고 살짝 그을린 피부는 건강미 넘쳐 보였죠. 야시시한 옷차림은 솔직히 눈길이 가지 않을 수 없었네요. 내가 옥탑방에서 공부하는 걸 뻔히 알 텐데 일부러 저렇게 입고 올라온 건가? 쓸데없는 상상력이 꼬리를 물었죠. 주인집 여자는 3년 전 남편과 사별하고 고등학생 딸과 단둘이 2층에 살고 있었어요. 1층 과일 가게는 꽤 장사가 잘 되는 듯했죠. 오며 가며 손님들이 북적이는 모습을 자주 봤으니까요. 그녀는 옥상에 자주 올라왔어요. 흡연자였거든요. 에세 체인지. 그녀가 즐겨 피우는 담배였어요. 하루에도 서너 번, 많을 땐 대여섯 번씩 옥상에 올라와 담배를 피웠어요. 어느 날 지독하게 공부가 안 되는 오후였어요. 창문을 열어놨지만 뜨거운 열기와 텁텁한 공기만 방 안으로 밀려들었죠. 짜증이 치밀어 옥상으로 향했어요. 스트레칭이라도 해야 숨통이 트일 것 같았거든요. 옥상 문을 열자 담배 냄새가 코를 찔렀어요. 주인집 여자가 옥상 한쪽 구석에 쪼그려 앉아 담배를 피우고 있었던 거예요. 나를 발견하곤 화들짝 놀라 담배를 감추려 하더군요. 어머, 총각, 몰래 피우고 내려가려고 했는데. 당황한 그녀의 얼굴은 발갛게 달아올라 있었어요. 괜히 방해한 건가 싶어 미안한 마음이 들었죠. 아니에요. 어차피 바람 쐬러 나오려고 했어요. 이거 공부하는데 괜히 방해한 건 아니죠. 아니에요. 잠깐 쉴 겸 나온 거예요. 그녀는 안도의 숨을 내쉬었죠. 손에 든 에세 체인지를 다시 입에 물었어요. 가느다란 담배 연기가 하늘로 흩어졌죠. 그 모습이 살짝 섹시해 보이기도 했네요. 근데 왜 그렇게 숨어서 피우세요? 집주인이 아줌마인데. 나는 괜히 짓궂은 질문을 던졌어요. 그녀는 머쓱한 듯 웃으며 대답했죠. 그래도 여자가 담배 피운다고 하면 사람들이 안 좋게 보잖아. 아, 괜찮아요. 저는 담배 피우는 여자 별로 신경 안 써요. 전에 사귀던 여자친구도 담배 같이 피웠는거려. 나도 모르게 넉살 좋은 척 말을 내뱉었네요. 사실 담배 피우는 여자를 싫어하는 건 아니었지만 좋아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그녀에게 좀 더 편안하게 다가가고 싶었을 뿐이었죠. 그래? 근데 총각은 담배 피우는 거 본 적이 없는데. 담배 값이 너무 올라서 돈 아까워서 끊었어요. 사실 담배를 끊은 건 아니었어요. 그냥 돈이 없어서 줄였을 뿐이었죠. 하지만 그녀에게 솔직하게 말하고 싶진 않았어요. 왠지 없어 보이는 것 같아서요. 그래? 에이, 그럼 한 대 줄게. 피워볼래?
그녀는 망설임 없이 담배 한 개비를 건넸어요. 뜻밖의 호의에 살짝 당황했지만 거절할 이유는 없었죠. 좋죠. 담배는 얻어 피우는 담배가 제일 맛있다잖아요. 나는 능글맞게 웃으며 담배를 받아 물었죠. 라이터로 불을 붙여 깊숙이 빨아당겼어요. 오랜만에 피우는 담배에 머리가 핑 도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기분은 나쁘지 않았죠. 그녀와 함께 담배를 피우는 이 순간이요. 내가 전에 피우던 에세라서 그런가 더욱 반갑네. 나는 담배 연기를 길게 내뿜으며 말했죠. 그녀는 빙긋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게 우리는 옥상 난간에 기대서서 담배를 나눠 피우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어색함도 잠시, 우리는 금세 편안하게 대화를 이어갔죠. 그녀는 생각보다 유쾌했고 말도 잘 통했어요. 나이 차이는 느껴지지 않았죠. 오히려 묘한 설렘이 느껴졌어요. 한창 때 외롭게 지내다 보니 콩깍지가 씌었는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정이었죠. 뭐랄까, 저 아줌마랑은 가깝게 지내면 재밌겠다. 그날 이후 주인집 여자가 담배를 피우러 옥상에 올라올 때면 저를 부르더군요. 정태총각 한 대 빨자. 그녀는 늘 밝게 웃으며 나를 불렀죠. 에구, 이거 요즘 담배값도 만만치 않은데 맨날 얻어 피우기만 해서 미안하네. 내가 미안한 척 말하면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죠. 아니야, 괜찮아. 내가 좋아서 그래. 뭐가 그리 좋으세요? 나는 능글맞게 되물었죠. 그녀는 잠시 머뭇거리다 장난기 섞인 목소리로 말했죠. 응, 총각이랑 함께 피우면 더 맛있거든. 호호. 그녀의 농담에 얼굴이 붉어졌어요. 하지만 싫지는 않았죠. 오히려 기분이 좋았어요. 그녀는 헐렁한 티셔츠에 청바지 차림일 때도 있었지만 어떤 날은 몸에 딱 붙는 원피스를 입고 옥상에 올라오기도 했어요. 그럴 때면 나도 모르게 시선이 그녀의 몸매로 향하곤 했죠. 40대 중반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탄력 있고 볼륨감 넘치는 몸매였어요. 특히 뒤태 라인이 예술이었죠. 나도 남자였어요. 본능적으로 끌리는 건 당연했죠. 하지만 그녀는 애 딸린 아줌마잖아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과부였죠. 그래도 넘어서는 안 될 선이란 게 있잖아요.
엄마뻘 아줌마랑 왠지 죄 짓는 것 같기도 하고. 나는 애써 그녀에게서 시선을 돌리려 노력했죠. 어느 날 밤 옥상 평상에 앉아 라면 국물에 소주를 마시고 있었어요. 공부는 엉망이었고 미래는 불투명했고 마음은 답답했죠. 술이라도 마시지 않으면 잠이 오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그때 그녀가 담배를 피우러 옥상에 올라왔어요. 밤 10시가 넘은 시간이었죠. 이 시간에 어쩐 일이세요? 나는 술기운에 혀가 꼬인 채로 물었죠. 그녀는 씁쓸하게 웃으며 대답했죠. 아, 그냥 마음이 뒤숭숭해서 잠이 안 오네. 우리 정태 총각이랑 담배나 한 대 피울까 싶어 올라왔는데. 나는 빈 소주잔을 그녀에게 내밀었죠. 술이라도 한 잔 하실래요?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좋아. 우리는 옥상 평상에 마주 앉아 라면 국물에 소주를 홀짝였어요. 밤 공기는 시원했고 별은 반짝였죠. 술기운이 오르자 점점 솔직한 이야기들이 튀어나왔어요. 무슨 술을 라면 국물이랑 먹어. 이게 뭔 청승이야. 그러다 몸 배려. 그녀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나를 쳐다봤어요. 젊은 사람이 한창 먹을 나이에 쯔쯔. 그녀는 안쓰러운 표정을 지었죠. 내가 뭐라도 가져다 줄 테니 잠시만 기다려봐. 그녀는 잠시 후 꽃게탕 냄비와 밥 한 공기를 들고 옥상으로 올라왔어요. 이거랑 같이 먹어. 원래 우리 딸 주려고 만들어 놓은 건데 오늘 친구네 집에서 놀다 자고 온다네. 정태 총각이 먹어. 뜻밖의 호의에 감동했죠. 나는 넙죽 꽃게탕을 받아들었어요. 따뜻하고 얼큰한 국물이 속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것 같았죠. 아줌마, 너무 감사해요. 뭘 이런 걸 가지고. 아줌마도 한 잔 더 해야겠네. 나는 그녀의 소주잔에 술을 가득 채웠어요. 우리는 꽃게탕을 안주 삼아 소주잔을 기울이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죠. 나의 힘든 공시 생활, 그녀의 외로운 과부 생활, 딸 이야기, 과일 가게 이야기. 밤은 깊어갔지만 우리의 이야기는 끝없이 이어졌어요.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묘한 공통점을 발견했죠. 바로 3년이었어요. 나는 3년 전에 여자친구와 헤어졌고 그녀는 3년 전에 남편과 사별했죠. 그리고 3년 동안 우리는 제대로 된 연애를 하지 못했다는 것이었어요. 총각은 한창 때인데 어떻게 참았대.
그녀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나를 쳐다봤어요. 저야 뭐 어쩔 수 있나요? 돈도 없고 시간도 없고 혼자 해결하거나 참을 수밖에요. 그녀는 안쓰러운 듯 혀를 끌끌 찼어요. 쯔쯔, 젊은 나이에 불쌍해서 어쩌나. 아줌마도 40대 중반이면 한창 아닌가요? 영화나 소설 같은 거 보면 30대 후반에서 40대 중반까지가 여자가 한창 물이 오를 때라고 들었는데 말이죠. 나도 모르게 능글맞은 농담을 던졌죠. 그녀는 얼굴을 붉히며 웃었어요. 참나, 총각 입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다. 자세한 건 몰라도 아줌마도 꽤 외롭긴 하겠네요. 저처럼요. 나는 슬쩍 그녀의 마음을 떠봤죠. 그녀는 잠시 침묵하더니 솔직하게 털어놓았죠. 외롭지 안 외롭다면 그건 사람이 아니지. 나같이 밝히는 여자가 말이야. 아니다. 내가 총각 앞에서 실없는 소리를 자꾸 하네 못 들은 걸로 해줘. 못 듣긴요. 벌써 다 들었는데 저도 엄청 밝혀요. 하하. 나는 그녀의 말에 맞장구를 쳤죠. 그래. 하긴 총각 나이에 여자 생각이 안 나는 게 이상한 거겠지. 어디 하자 있는 거 아니면 말이야. 그녀는 다시 장난스러운 표정을 지었지만 나는 왠지 모르게 그녀의 진심을 엿본 것 같았어요. 그녀도 밤마다 외로웠겠죠. 나처럼요. 그리고 어쩌면 나에게 어느 정도 호감을 느끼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죠. 옥상에 올 때마다 달라지는 옷차림과 짙어지는 화장, 그리고 남자를 밝힌다는 얘기. 이 정도만으로도 총각 마음을 사로잡기엔 충분했거든요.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어왔고 술이 한 잔 두 잔 비워질수록 우리의 대화는 점점 더 농익어 갔어요. 마치 남녀 사이의 썸이라도 타듯 과부와 총각 사이에는 묘한 기류가 흐르기 시작했어요. 나는 술기운을 빌려 조심스럽게 그녀에게 물었죠. 아줌마는 남자 안 그리우세요? 나의 돌직구 질문에 그녀는 당황한 듯 콜록거렸죠. 얼굴은 더욱 붉어져 있었어요. 아, 왜 갑자기 그런 걸 물어봐. 아니, 그냥 궁금해서요. 아줌마도 여자인데 남자랑 연애하고 싶지 않으시냐고요? 그녀는 한숨을 쉬며 술잔을 내려놓았죠. 힘들지 않다면 거짓말이지. 나도 여자인데 왜 안 힘들겠어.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어요. 눈빛은 촉촉하게 젖어 있었죠.
하지만 아무나 만나고 다닐 수는 없잖아. 나는 가만히 그녀의 눈을 바라봤어요. 그녀의 눈빛 속에는 슬픔, 외로움, 그리고 어쩌면 간절함 같은 것이 담겨 있는 것 같았죠. 나는 용기를 내어 그녀의 손을 잡았어요. 차가운 밤 공기와 달리 그녀의 손은 따뜻하고 부드러웠죠. 그녀는 놀란 듯 나를 쳐다봤지만 뿌리치지는 않았어요. 아줌마, 저 아줌마가 좋아요. 나도 모르게 진심이 담긴 고백이 튀어나왔죠. 술기운이었을까? 아니면 오랜 시간 억눌러왔던 감정이 폭발한 걸까? 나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순간 나는 정말로 그녀에게 강렬하게 끌리고 있었어요. 고요한 옥상에는 우리의 숨소리만이 맴돌았어요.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그녀는 천천히 입을 열었죠. 나도 너 싫지 않아, 정태야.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분명히 나에게 호감을 표현하는 말이었죠. 그 순간 나는 이성을 잃었죠. 본능적으로 그녀에게 입을 맞췄어요. 그녀도 거부하지 않았죠. 그날 이후 우리의 관계는 급속도로 가까워졌어요. 안녕하세요. 32살 미혼남이에요. 저는 6년차 공시생, 일반행정직을 준비하고 있는 장수생이에요. 집안 형편도 좋지 않은데 부모님도 연로하셔서 매년마다 강의료의 교재비로 등골이 휩니다. 하지만 이대로 그냥 포기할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매번 한두 문제로 아깝게 떨어지니 말이에요. 계속 마지막 마지막 하면서 1년 1년 연장해서 한 게 벌써 6년째 이러고 있네요. 그러다 학원비도 부담되고 해서 조용한 곳에서 인강을 보며 공부할 곳이 없나 찾다 보니 2층 주택에 방 한 칸짜리 옥탑방에 입주하게 되었지요. 그러다 주인 여자와 옥상에 자주 올라왔어요. 그녀는 흡연자였거든요. 그녀에게 담배를 얻어 피우면서 자연스레 사적인 얘기도 나누고 가깝게 지내게 되었는데 점점 그녀가 노출이 심한 옷을 입고 올라오는 거예요. 공부하는 동안 여자 한번 제대로 못 만나보고 지내던 때라 얼마나 간절할 때였겠어요. 아무리 아줌마라도 속살을 드러내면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 게 또 남자 아니겠어요. 그때부터인 것 같아요. 그녀가 이성으로 느껴졌던 게. 늦은 밤 옥상 평상에 마주보며 앉아 꽃게탕에 아줌마랑 저랑 소주 3병이나 마시면서 이것저것 얘기했죠. 아줌마, 심심한데 저랑 진실게임 해요. 제가 장난스럽게 말했어요. 아줌마는 얼굴이 살짝 빨개져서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 진실게임, 그거 진짜 오랜만이네. 재밌겠다. 하더라고요. 가슴에 손 얹고 꼭 진실만 말하기예요. 말 못하면 소주 한 잔 벌칙. 아줌마는 웃으면서 그래, 알았어. 어디 한번 해봐. 저는 숨을 크게 쉬고 첫 질문을 던졌죠. 사별하시고 다른 남자 만난 적 한 번도 없으세요? 좀 조심스럽게 물어봤는데 아줌마 진심이 진짜 궁금했거든요. 아줌마는 잠깐 생각하더니 저를 딱 쳐다보면서 응, 진짜 없어. 총각도 알잖아. 나 가게 하루도 안 쉬고 문 여는 거 사람 만날 시간이 없어 하더라고요. 목소리에서 씁쓸함이랑 생활력이 느껴졌어요. 그건 진짜 인정. 그럼 내 차례지. 아줌마가 빈잔에 소주 채우더니 장난기 가득한 얼굴로 질문한다 하더라고요. 네, 저도 모르게 긴장했네요. 정태 총각은 혹시 내가 여자로 보여? 저는 바로 당연하죠. 아줌마 정도면 꽤 괜찮은 여자죠. 제 대답 듣더니 아줌마가 살짝 얼굴 붉히면서 대답이 너무 쉽게 나오네 하더라고요. 그럼 아줌마는 제가 혹시 만나보자고 하면 만나볼 의향 있으세요? 심장이 엄청 두근거렸어요. 아줌마 대답에 따라 뭔가 달라질 것 같았거든요. 아줌마는 잠깐 망설이는 것 같더니 정태 총각을 사실 생각 안 해본 건 아닌데 우리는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 하면서 걱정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딱 잘라서 물어봤죠. 만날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아줌마는 깊게 숨을 쉬고 드디어 수줍게 웃으면서 있지 물론 한 거 있죠. 그럼 정태 총각은 나랑 애인 할 생각도 있어? 저는 더 숨길 필요 없다고 생각했어요. 당연하죠. 사실 제가 뭐 가릴 처지도 아니고 아줌마 정도면 진짜 과분하죠. 정말이야. 이때다 싶었어요. 저는 아줌마 손을 살짝 잡으면서 그럼요. 정말이죠. 그 순간 우리 사이에 묘한 전류가 흐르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우리는 새벽까지 서로 따뜻하게 안고 밤새도록 사랑을 속삭였어요. 진실 게임 덕분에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열고 서로에게 다가갈 수 있었던 거죠. 그날 이후 그녀는 나를 서방님이라고 불렀고 나는 그녀를 자기라고 불렀어요. 낡은 옥탑방은 그녀 사랑 덕분에 따뜻하게 채워졌고 6년간 고독했던 수험 생활은 그녀 덕분에 빛을 보기 시작했죠. 드디어 그토록 바라던 합격 통지서가 제 손에 들어왔네요. 기쁨도 잠시 고향으로 내려가야 한다는 현실이 무겁게 다가오더라고요. 옥탑방 생활을 정리하고 그녀와 헤어져야 한다는 걸 의미했으니까요. 짐을 싸는 동안 그녀는 제 곁을 떠나지 못하고 계속 눈물을 글썽였어요. 서방님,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나를 불렀죠. 언제든지, 언제든지 오고 싶을 때 와 하더라고요. 그 말에는 슬픔하고 애절함이 가득 묻어 있었어요. 저는 그녀 젖은 눈가를 살짝 쓸어주면서 애써 웃었죠. 자기, 걱정 마. 내가 잊을 리가 있겠어. 자기 덕분에 내가 합격했는데. 옥탑방 문을 딱 나서는 순간 지난 6년간 고생과 그녀와 뜨거웠던 사랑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네요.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지만 마음은 텅 빈 것처럼 너무 시렸어요. 그녀는 마지막까지 눈물을 꾹 참으면서 손을 흔들더라고요. 점점 멀어져가는 그녀 모습이 점점 작아지는 걸 보면서 저는 깨달았죠. 공무원 합격이라는 오랜 꿈은 이뤘지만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이곳에 두고 떠나왔다는 것을요. 그녀와의 작별은 합격 기쁨보다 훨씬 더 큰 슬픔으로 가슴에 사무쳤어요. 그녀와 뜨겁고 애틋했던 사랑은 영원히 잊지 못할 거예요. 그녀 눈물 섞인 마지막 말은 오랫동안 제 가슴 속에 계속 메아리쳤어요. 서방님 언제든지 와. 정말 제 인생에서 가장 슬픈 날이었죠.